안녕하세요. 인젠트의 smartest 컨설턴트 김정훈 수석입니다. 여러분들에게 언택트 시대의 문서 관리와 업무 협업의 필수 솔루션인 문서 중앙화가 무엇인지, 특히 INZENT Document 솔루션을 중심으로 아주 쉽게 IT 비전공자, 일반 직장인이라도 누구나 이해할 수 있는 눈높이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문서 중앙화란 무엇인가? 문서 중앙화는 말 그대로 문서를 중앙화한다는 것인데요. 업무를 보는 데스크탑, 노트북, 스마트폰 또는 태블릿 등에서 만들어지는 문서들을 중앙 서버에 보관함으로써 직장 동료들과 쉽게 문서를 공유하고 협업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기능을 제공하고, 랜섬웨어나 바이러스 등 위험한 프로그램들로부터 소중한 내 문서를 안전하게 지켜주는 역할을 하는 솔루션을 의미합니다. 사실 문서 중앙화는 해외보다는 국내 업무 환경에 특화되어 있다고 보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공공, 금융보다는 제조 분야에서 먼저 활성화되었습니다. 일예로 국내 한 전자회사의 경우 반도체 공정 개선에 수십억을 투자하여 개발한 신기술이 내부 직원에 의해 해외로 유출되는 사고가 있었죠. 그 후 여러 가지 보안 솔루션이 적용되면서 발전했는데 그중 하나가 바로 문서 중앙화입니다. 이렇게 처음에는 문서의 외부 유출을 방어하기 위해 문서 중앙화 솔루션을 적용했지만, 지금은 보안은 물론 스마트 워크를 위한 공유, 협업용으로 문서 중앙화 솔루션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특히 코로나로 인해 재택근무가 활발해지면서 문서 중앙화 솔루션의 중요성이 다시 부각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문서 중앙화 솔루션, 기업 입장에서 어떤 부분을 고려하여 도입 검토해봐야 하는지, 내 돈 주고 내가 사는데 꼭 따져봐야 하는 세 가지 꼭 기억하세요. 첫째, 간편한 사용성. 둘째, 강력한 보안성. 셋째, 탁월한 활용성입니다. 자, 그럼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간편한 사용성. 회사에 새로운 솔루션을 도입하면 직원들의 불만이 엄청납니다. 매뉴얼 수십 장에 설치해야 하는 프로그램들도 여러 개, 웹브라우저 제약사항도 엄청나죠. 그래서 문서중앙화 솔루션을 도입하기 전 반드시 직원들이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가를 따져봐야 합니다. 대한민국 직장인의 95%가 사용하고 있는 MS의 윈도우 OS 사용자의 경우 표준 탐색기 기반으로 동작을 하느냐, 탐색기와 유사한 프로그램이 별도로 실행시키느냐는 사용자 입장에서 큰 차이가 있습니다. 우리가 평소에 자주 사용하는 MS 오피스 파일, 한글 문서, 심지어 캐드, 포토샵 이미지 등 맥 OS를 사용하는 직원들도 사용하던 환경 그대로 문서를 열고 편집하고 저장하면 끝입니다.
나머지는 솔루션이 알아서 해주는 것이죠. 또한 모바일 사용자를 위한 전용 앱을 제공하는지도 따져봐야 합니다. 모바일을 통해 출장 중에도 긴급하게 일 처리를 해야 하는 경우 문서를 열람하거나 편집하거나 저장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사용자는 문서 중앙화 시스템에 로그인함으로써 사무실이든 집이든 거점 오피스든 출장지에서든 동일한 업무 환경을 제공받습니다. 보안 부분에서는 크게 저장 통제와 매체 제어 부분을 확인해 보셔야 합니다. 특히 저장 통제 기능에서는 화이트리스트 기반으로 프로그램을 통제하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화이트리스트 저장 통제 방식이란 등록된 프로그램 외에는 로컬 영역 또는 문서 중앙화 서버 영역에 파일을 저장하지 못하도록 통제하는 방식을 말합니다. 블랙리스트는 그 반대가 되겠죠. 문서 중앙화라는 용어에 비해 랜섬웨어라는 용어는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랜섬웨어와 같은 악성 프로그램이 문서를 암호화하고 저장하려고 하면 문서 중앙화 솔루션이 이때 짜잔 하고 등장해서 등록되지 않은 프로그램입니다. 문서를 저장할 수 없습니다. 라며 랜섬웨어 활동을 원천 차단할 수 있는 것이죠. 매체 제어라고 하는 것은 USB, CD-RW와 같은 외부 저장 장치를 통해 문서가 유출되지 않도록 하며 매체 자체 문서 저장을 차단하는 기능입니다. 문서 보호를 위해 반드시 있어야 하는 기능이겠죠. 특히 요즘은 플로피 디스크나 CD는 거의 사용하지 않는 반면 와이파이나 블루투스와 같은 무선 네트워크, 그리고 USB, 외장 하드 등 대용량 저장 장치를 통해서 문서를 유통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한 보안이 필수적이겠죠. 따라서 문서 중앙화 솔루션이 무선 네트워크를 포함한 각종 매체에 대해 저장 통제를 얼마만큼 잘 지원하느냐를 살펴봐야 합니다. 문서 중앙화 솔루션은 문서를 중앙 서버 또는 클라우드에 보관함으로써 기존에 불편했던 업무 환경을 탁월하게 개선해 줄 수 있는 다양한 활용 기능이 제공됩니다. 회사에서 퇴사자 또는 인사 이동에 따른 담당자 변경이 발생한 경우 관련 문서 인수인계만 몇 시간에서 며칠이 걸리기도 합니다. 그러나 문서 중앙화 솔루션에서 제공하는 권한관리 기능으로 문서에 대한 소유권 이전을 통해 물리적인 파일 이동 없이 간편하게 인수인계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또한 사용 중에 실수로 문서를 삭제하거나 작업한 내용을 덮어쓰고 저장하는 경우, 그리고 이런 일이 있으면 안 되겠지만 퇴사자가 악의적으로 문서를 삭제하는 경우에도 이전 문서를 되찾을 수 있는 문서 복원 및 버전 관리 기능이 제공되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이때 사용자가 과거 버전의 문서 내용을 쉽게 열람하고 복원할 수 있는 사용자 인터페이스, 즉 화면으로 표시되는 기능이 있다면 훨씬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체크해야 할 활용 기능, 문서 검색 및 공유 기능입니다. 문서 중앙화 솔루션을 도입하게 되면 더 이상 필요한 문서를 예전처럼 찾아다닐 필요가 없습니다. 업무 중에 필요한 문서인데 옆팀 또는 다른 본부라서 속으로 끙끙 앓고 있다가 지인 찬스, 팀장 찬스 이런 거 더 이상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냥 문서 중앙화 영역에서 검색만 하면 됩니다. 필요한 문서는 검색해서 찾고 권한이 없다면 해당 팀에 요청해서 승인만 받으면 됩니다. 또한 공유 기능을 통해 이메일, 메신저 등을 이용하지 않아도 회사 동료에게 읽기, 쓰기, 삭제 권한 등을 부여해서 파일을 쉽게 전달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편리한 기능 꼭 써봐야겠죠? 오늘은 레벨 1 수준으로 문서 중앙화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짧은 시간이었지만 여러분에게 유익한 영상이길 바라봅니다. 제가 중간에 강조해드렸던 간편한 사용성, 강력한 보안성, 탁월한 활용성, 이 세 가지는 꼭 기억하셨다가 문서 중앙화 솔루션을 도입하기 전 선택의 기준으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문서 중앙화, 요즘 같은 시기에 꼭 필요한 솔루션이라고 생각합니다. 기업 가치의 실현을 안전한 문서 중앙화 생활로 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정부의 K비대면 바우처 사업을 통해 저렴한 가격으로 고품질의 문서 중앙화 솔루션을 만나보실 수 있는 기회도 있으니 여러 업체의 문서 중앙화 솔루션과 INZENT Document를 비교해 보시면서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